방송하네요.
시간이 뚝딱 지나가네요.
안녕하십니까. 요새 추석 연휴도 끝났고, 추석 연휴 끝나고 오랜만에 방송을 킵니다. 다들 반가워요. 뭐 패치 상황도 되게 많고 여러가지 상황이 많은데, 일단 최근 근황을 알려드리자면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제가 다이아였는데 한 달 동안 랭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플레로 강등 당했습니다. 강등 당했고요.
가요.
매우 슬프네요. 그리고 저는 대회를 나갔는데 대회를 지금 두 경기 정도 이겨가지고 앞으로 두 경기 정도 더 이기면은 결승 진출인데, 네, 두 경기 정도 더 이기면 결승 진출인데 아마 한 경기만 더 하고 승패와 관련 없이 그만하지 않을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가 또 학생이다 보니까 수업하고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은 경기를 참여를 못할 것 같아서요.
태엽 갖는 중.
그리고 저는 원래 katarina 유저지만 대회는 아리로 하드 캐리 하면서 게임을 그냥 부캐하다 멘탈이 터졌어요. 헐.
저들은 왜 도망치죠?
<laughs> 10연패? 친구가 아니라 거의 <laughs> 10연패 당한 정도면은 친구가 아니라 왼수 아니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은비님 싫어하나 보다, 그 친구가.
매우 흥분됩니다.
분명히 싫어한 게 분명해. 그래도 룬 안 갈린 게 어디예요? 룬 갈리면은 더 큰일나지. 상대 미드는 제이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제이스 같은데? 오리아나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리븐이네요. 라인을 땡겨야 됩니다.
부채가 안개합니다.
S님 안녕하세요. 왜 끊기지 이게? 뭔가 툭툭 끊기는 것 같죠?
매우 흥분됩니다.
막타도 먹어가지고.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큰일났다, 큰일났다. 안녕하세요. 저 뭐, 누구, 아, 누구시더라?
부채가 화가 났네요.
카직스님인가 누구야? 아이, 하, 아따. 1렙 2 찍었네요. 아니, 뭐야, 뭐지? 아, 진짜 방송 오랜만에 하니까 이제 아이디도 잘 헷갈리네.
저들은 왜 도망치죠?
카직스님 맞죠? 저 평타 이걸로 견제해주시고, 라인은 최대한 땡길 거예요.
가요.
라인은 땡겨주는 게 좋아요. 카직스님도 추석 잘 보내셨나요? 연휴? 예, 추석 연휴. 아유, 이번에 저 애기들이랑 또 저 연휴 때마다 저 애기들이랑 인형놀이 해주냐고 바쁘네요.
시간이 지나가네요.
다 어린애들이라 초딩들이 많아요. <laughs> 초등학생이 버퍼가 좀 심한가요? 그러네요. 좀 렉이 저도 좀 렉이 걸리네요.
우리는 헤매입니다.
아, 뜨거워.
게임도 렉이 걸리고. 버퍼도 다들 심하신가요?
해가 들리는군요. 파괴하세요.
추석에 돈, 용돈 많이 주시던디? 응. 설날 때 보통 용돈을 주시는데 추석 때도 용돈을 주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용돈을 받을 나이는 아니긴 한데 30만원? 야, 씨. 장난 아니신데?
파괴하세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왜 이렇게 많이 받아요? 평타 이렇게 섞어주고요. 은근히 아파 이게. 퍼스트 블러드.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평타 때려주는 게 은근히 아파서. CS 버그인가? 아, 이게 Q가 맞았으면은 W하고 평타 평타해서 전멸이라도 뺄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다 당연한 거야? 와, 다들 부자셔. 다들 뭐 학교 가시는데 오랜만에 가가지고 되게 힘들었겠다.
단단합니다.
오래 쉬다가 또 가려니까 되게 힘들지 않아요? 그러던데.
파괴하세요.
학교 가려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유, 푹 쉬고 싶어 그냥.
소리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응. 푹 쉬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갱이 올 것 같은데.
매우 흥분됩니다.
오리아나 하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라인을 계속 롯데가 20개라고요? 창인데? 이정근이, 오, 씨. 와, 이정근님.
가요.
와, 이정근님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이정근님 안녕하세요, 이정근님. 아유, 연휴 잘 보내셨어요? <laughs> 아유, 잘 지냈죠.
즐거운
정근님 어때요? 진짜 오랜만에 뵙는다. 와, 오늘, 아, 역시. 와, 이 와드를 박으려고 했는데 저렇게 올 줄은 몰랐네요.
지나가네요.
그러면은 좀 까다로운데. 좀 연기가 뻔하긴 했는데. <laughs> 연기가 뻔하긴 했는데.
화살표를 들리는군요.
아, 나도 플래시가 없어서. 이거는 조금 땡기는 식으로 해야 돼. 아, 취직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이, 아프리카 하나도 못 봐도 되죠, 그러면.
들리는군요.
다른 게 중요합니까? 아프리카 하나도 못 봐도 중요하지. 아, 이거 그냥 싸워도 이겼겠다. 훨씬 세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6대면 치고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아유, 불안하다.
<laughs> 불안해. 저는 학생입니다. 예, 학생 일을 하고 있고요. 버퍼가 노답이에요? 아, 다른 분들도 혹시 버퍼 심하신가요?
매우 흥분됩니다.
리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 하나일 텐데. 아, 그래요? 안 걸리시는 분도 있고? 오케이. 라인을 아, 뭐야, 왜 밀어? 아, 라인 땡기려고 했는데? 밀어준 김에 집에 가야겠네요. <laughs> 아, 당황했어. 아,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거. <laughs> 아, 뭐, 다운받으면서 보는 중이라서요? 그러면은 뭐, 그럴 수 있죠. 이거 라인 관리하고 있었는데. 아, 원래 이게 토크온 그런 거 했는데, 제가 지금 토크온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오이씨. 잡았지, 이거는? 제발. 으, 평타 한 대가 부족했어. 좀 더 땡겨서 잡을걸. 아, 아깝다. 뭔가 한 대를 못 섞었어. 아, <laughs> 마나가 부족해가지고. 아유, 아쉽다. 그리고 좀 나중에 걸 걸 그랬나? 그러게요. 근데 이게 거리가 또 안 될까봐 미리 걸었는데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그냥 조금만 더 잴 걸 그랬네요. <laughs> 아쉽다.
뛰어가는 중.
간다고 핑 찍어주고, 라인을 무조건 땡기는 걸로 합시다. 예, 블루 먹고 집 가야겠어요. 흐히. 뭐 전체적으로 뭐 흥하고 있나? 흥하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집에 갑시다. <laughs> 집에 갑시다. 아, 이거 안 보인다고 하고요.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갔다 오고. 오, 템 잘 나오고 있어. 가자. <laughs> 큰 지팡이 나오는데 저 큰 지팡이보다 이렇게 갑시다. 저는 뭐 이게 좋더라고요. 성배가 그냥 성배 가는 게 좋더라. 뭔가 게임이 조금 렉이 먹는데 패치되고 난 이후로 다 매우 낮음인데? <laughs> 큰 지팡이 살 걸 그랬나요? 안 보인다고 하고. 저 카정? 잠깐만요. 야, 이럴 수가.
군체가 안달합니다.
때려, 때려. 아, 아깝다. <laughs> 아이고, 아깝지만 될 수 있나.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라인을 확확 밀어버릴까 그냥? 압박을 줍시다 그냥. <laughs> 압박을 주고요. 아, 저 한동안 롤을 안 했더니 다이아에서 플레로 떨어졌네요. 또 한동안 너무 안 했어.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너무 안 했어 이거는.
피하세요.
다들 뭐 추석 때 재밌게 노셨나요?
피하세요.
쉬운 챔피언이요?
소리가 통하는군요.
글쎄요. LOL 뭐 요새 기본기가 다들 좋아져서 어떤 캐릭터를 해도 괜찮은 것 같고 <clears throat>
파괴하세요.
그냥 어려운 챔피언만 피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카직스? 카직스 재밌나?
파괴하세요. 피치가 안 됩니다.
80개, 69개. CS는 생각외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고. 컴퓨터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laughs>
전 날카로운 말투를 갖고 있어요.
오, 나이스. 오리아나 하면서 이게 라인을 팍팍팍 밀 수도 있는데 밀어봤자 갱에 너무 쉽게 노출돼가지고요.
파괴하세요.
팍팍 미는 것보다 그냥 좀 땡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저는. 이렇게 안 밀고 딱 적정거리 이렇게 유지해주는 거? 끊임없이 미니까, 끊임없이 미니까 이렇게 계속 미드만 파더라고요. 생존기도 안 좋아서 오리아나가. 아, 요놈 잘 미는구나 해가지고 막 미드만 파가지고. 아라님! <gasps> 아라님! 아라님 오랜만에 봬요. 근데 계련님은 자주 뵙는데 아라님 진짜 오랜만에 뵙네. 아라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유, 아라님 안녕하세요.
즐거운
추석 잘 보내셨나요? 아유,
마시하세요.
다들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매우 흥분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오예! <laughs> 오예.
시간은 똑딱 마시하세요.
<laughs>
파괴하세요.
오 shit. Oh my god.
파괴하세요.
제발 제발 죽여주세요. Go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파괴하세요.
안돼. 이볼. <laughs> 죽을 수도 있지 뭐. 아, 어쩐지 잘 풀린다더니. 오케이, 여기서 제이스 노플 한마디 해주고요.
와, 야, 이거 여기까지 당한겨? 야, 이건 아니지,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비 형님 가십니까? 아, 아이비 형님, 들어가시고요.
더블 킬.
들어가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형님.
부채가 안달합니다.
아, 그냥 핑 바로 빠질걸. 이거 내가 이건 겜톡을 안 하니까
저도
뭐가 그건지 모르겠어요. 어떤 게 그건지 미안지 몰라가지고 씨. <laughs> 막 하다가 죽어버렸어. 아, 좋은 플레이
즐거운 소리가 들리네요.
좋았는데.
파괴하세요.
아이비 형님, 아, 형님 가지 마세요, 형님. 아이, 또, 아이, 가지 마셔야죠, 형님. 어디 가십니까? 아, 맞아. 아, 형 가지 마요.
즐거운 게임이군요.
형님, 아이, 어디 가십니까? 아, 저, 나 또 가실 생각입니까? 아, 이거 아니죠, 형님. 예. <laughs> 가지 마시고 저랑도 놀아요. <laughs> 아, 미드 계속 안 보이는데?
흥미가 동하는군요.
제이스 이거. 와, 스왑한 거 봐봐.
조심하세요.
당길 건데?
파괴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아,
파괴하세요.
좀 아쉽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과감히 궁 쓰고 들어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농민의 꿈님 안녕하세요. 아, 요새 추석 연휴 때도 바쁘셨겠다. <laughs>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가요.
피했어. 야, 씨, 야, 역시 평소에 추석 때 제가 명절 음식을 많이 먹었지만 다이어트를 좀 많이 해가지고 옆으로 그냥 살짝 탁 피해버리네요. S라인으로 그냥. 연휴가 연휴가 아니죠. 그쵸. 막 쉬는 데도 많았는데 안 쉬는 데도 많다고 하더라고.
흥미가 동하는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쉬는 데도 있었지만 안 쉬는 데도 많았다고.
파괴하세요.
반쪽짜리 연휴 아니냐고 막 그런 얘기가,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뭐 학생이다 보니까 편하게 쉬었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더블 킬. 야, 이거 킬 이게 확실히 잘 보인다 이제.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톡.
파괴하세요.
어우, 뜨거워.
몰래 도망치죠.
네, 고정 매니저시고. 아, 이게 고정 매니저 시인님 드리고 싶은데 이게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뭐지? 팬클럽만 이게 자동 설정되는 게 옵션이 없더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플 같은 거 쓰면은 다른 것도 되긴 하는데. 와, 저걸로 저렇게 맞추네.
파괴하세요.
TTT. 아이비 형님 다시 오셨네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걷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을 모아서 1600원 모아가지고 나 좀 비싼 거 사자. 나도 이제 막 삼선 스레파 이런 거 사지 말고 좀 아디다스 스레파 그런 거 좀 신고 싶어요. 신발 좀 바꾸고. <laughs> 아, 이게 아니 그 고정 이게 옵션 제가 당연히 시인님 맨날 드리는데 <laughs> 이게 막 그게 있어요. 막 매니저 줄 때 팬클럽 이상만 막 매니저 줄 수 있다고 돼 있더라고요. 어차피 근데 시인님 맨날 컴퓨터로 오시니까 제가 이거 프로그램으로 내가 고정 매니저 해놓을게. 시인님. 알았죠? 너무 낙심 말아요. 또 드릴게요. 아, 너무 힘든 추석 기간이었어요. 러너도어님도 안녕하세요. 다들 이렇게 오랜만에 오랜만에 계시네요. 안녕 안녕 여러분들 반가워. 아 뜨거워. 어휴, 피했다. 아 뜨겁지? 뜨겁지 뜨겁지? 아 뜨거. 러너도어 초콜릿 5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드려요. 아 오늘 초콜릿을 그냥 마구마구 주시네요 여러분. 아 뜨거. 아 가족들은 안 오냐고 막 그래요? 할 일도 많고. 이번엔 그래도 추석 때 출장은 안 가셨나 보네요. 추석 때 출장까지 가셨으면 진짜. 바이바이. 아싸! 어시 먹었구요. 아싸! <laughs> 킬도 먹었구요. 오예 오예. 좋구요. <laughs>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좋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완전 그냥 이득 받네요. 이거 밀고 가는 게 좋긴 좋은데. 밀고 갈 수 있을까? 밀 수 있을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튀자 튀자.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오빠 달려. 3,300원일 것 같은데? 100원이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쳐? 100원이면 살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100원이면 살 수 있어. 일시불로. 야, 여러분 모자 일시불로 사야죠. 요새 누가 그냥 모자를 그냥 할부로 삽니까? 예. 할부로 삽니까? 데캡은 일시불로 그냥. 응? 일시불로 사는 재미가 있죠. 일시불. 아유 좋다. 아이고 좋다. 된장남 같아. 아, 조냐 갈 걸 그랬나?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조냐보다 데캡 일시불이 좀 더 어우, 그 정신적인 충격을 많이 주니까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가요. 좀 먼디요. 신발이 아직 검은 신발, 똥신이라. <laughs> 느릿느릿. 여러분, 쉬다가 계약하니까 어때요? 방학은 예전에 끝났고. 아, 나 학교, 저는 목요일이 공강이라 내일 처음 학교 가는데, 아, 학교 가는 게 너무 힘드네요. 아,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귀여워진 드림 너무 좀 고마워요. 시청자분, 아유, 아라님도 귀여워지신 것 같은데? 은비님도 귀엽고, 농민의 꿈님도 귀엽고, 아이비 형님도 귀엽고, 아유, 시인님도 귀엽고, 정근님도 귀엽고, 와이더님도 귀엽고, 카직스님도 귀엽고, 케네님도 귀엽고, 아유, 다들 귀여워. 이비지 여러분, 아, 말이 심하시네. 와, 여기 씨, 여기 교집합인데 이쪽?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오! 야, 이거 오리아나 캐리 아닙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는 뭐
학살 중입니다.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박수 한번 나와야지. 아, 키보드 부술 뻔했다고요? 아이, 뭐, 진짜 환상적인 궁극기 연계. <laughs> 변태는 욕이 아닌데. 귀머거리만. <laughs> 아이, 방금, 아이씨, 아이, 참, 여러분, 아이, 뭐라고요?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아, 예, 캐네님, 아, 그래요. 다음번에 봬요. 아, 이거 아쉽네요. 더 같이 계셨으면 더 좋았는데, 아이, 아쉽습니다. 아, 예, 다들 들어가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바이요. 예, 잘 자요. 아, 네, 학교 가야죠. 잘 자. 안녕. 한 번만 잡을까? 잡을까? 하지 마. 나랑 놀자. 오랜만이잖아. 나 또 방송 언제 할지 몰라. 가지 마. 가지 마. 갈 거야? 어쩔 수 없고. 나이스 겟쭈. 내일 방송 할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 않을까? 아, 나 어시 좀. 이번 흥하네요. 그러게요. 아, 또 오랜만에 복귀하는데 다이아에서 강등당하고 갑자기 분노가 있는지. 아, 잘 되네. 게임이 잘 되네.
게임이 잘 뛰어. 아예 블루가 없어. 뭐야, 블루 있네? 이거 블루가 있어. 블루 먹고요. 블루를 먹어주시고 top도 정리하러 가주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유, 그런가봐요. 딱 나오네. 아이고, 좋아라. 또 이거 먹으러 갈게요. 아, 뭐 여러분들 뭐 친척 동생들이나 뭐 형 누나들 있어요? 막 저는 애기들이 다 친척들이 다 애기들이라서 인형놀이 했다니까. 난 귀신이다. 어휴. 애들 미쳐 진짜. 와, 좋아 죽더라고요 애들이. 있긴 해요? <laughs> 반대예요? 아유, 엄청 얼마나 재밌는데. 다 초딩들이랑. 그 중에 한 명이 그냥 초딩 5학년이거든요? 5학년인데 남자애야. 키도 엄청 컸어요 1년 만에. 와, 근데 애기네야. 네, 귀신이다 그 말 한마디면은 그냥 에이, 자질러 지더라고요 애들이. 꺄 해가지고 야, 오빠 너무 재밌어요. 오빠라고 안 하고 이제 반말을 하지만 오우 야, 야 막 그러고 기본 호칭이 야. 한 명만 오빠라 그런다. 한 명만 오빠라 그러고 야 그러고 호칭을 아예 어색 좀 애매한가 봐. 호칭을 안 불러. 나 이거 해도 돼? 컴퓨터 해도 돼? 막 이렇게 물어보고. 야, 허락받는 게 어디야 컴퓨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락받고 하는 게 어딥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막 했는데 허락도 안 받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30, 40대 분들이라 시작하죠. 아, 그런 확실히. 아, 저는 술을 잘 못해가지고 좀 아쉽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제가 뭐 술을 좀,
전장의 지배자.
저는 뭐 음복하고도 정신이 좀 이상해가지고 하루 종일 잤잖아요. 딸기가 좋아님 안녕하세요. 저도 딸기가 좋은데. <laughs> 커피집 가가지고 딸기 생과일 주스. 레리꺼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거 맛있던데 뭐더라? 요새 카페베네를 자주 가는데 카페베네 그 미숫가루를 팔아요. 네, 미숫가루 프라페치노인가? 그거 있는데 어우 그냥 괜찮더라고요.
물 마셔요? 물도 많이 마시고. 맞아, 여러분 뭐 먹으면 살찝니다. 물 마셔요. 소주 4병, 야, 4병이면 못 마시는 게 <laughs> 아니잖아요. <laughs> 회장님 4병이면 와, 엄청 잘 드시는 거죠. 저 한 병 마시는 거는 한 병 정도 마시는데 젊을 때는, 젊을 때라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하지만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마셨는데 지금은 도저히 못 마시겠더라고요. 이마트에 그 레몬맛 나는 술 있거든요. 와, 진짜 맛있더라. 레몬맛 나는데 어이씨, 맛있어. <laughs> 그 레몬맛 나가지고 와, 맥주인데 와, 음료수 같아요. 나 어시 꽁으로 먹고. 이거 뭐 게임 끝날 것 같은데요, 이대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오더는 뚜뚜뚜뚜 미니언 웨이브가 없네. <laughs> 안 찌는 사람은 되게 안 찌고 갈비도 먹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찌는 사람은 되게 안 찌더라고요. 보면은 먹는 거 자체는 비슷하게 먹는데 활동량이 되게 크다거나 막 그런 게 많아.
매우 흥분됩니다.
KGB, 아니 KGB 말고 무슨 외국 맥주인데 이마트 거거든요. 외국 맥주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게 진짜 뭐 레몬? 레몬 맛인데 되게 좋더라고요. 토요일날 친구 서울, 야, 토요일날 서울 올라온대요? 아이비 형님 서울 사십니까? 야, 뭔지 몰라도 한타 이긴다. Hi. 그쵸, 형 서울 안 사시죠? 경기도, 저도 경기도입니다. 다 잡네요. 아이고, 반품된 아무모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딸기가 좋아님 다시 반가워요. 아, 맞다. 딸기 아까 그 생과일 주스는 아니고 그 딸기 메론인, 딸바? 딸기 바나나? 맞아. 딸기 바나나 되게 맛있잖아요. 딸바라 그러죠. 그리고 딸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은 딸 바보라 그러고. 어우, 아 뜨거! 와, 몇 방 맞았는지 모르겠다. 50방 맞은 것 같은데?
도망갈걸. 이게 뭔 일이요. <laughs> 서울 노원에서 딸을 좋아하는, 아니, 아란, 저 아라님 저기요? 뭐라고요? <laughs> 내가 잘못 본 거지? 허허 허허. <laughs> 내 눈이 잘못된 건가? <laughs> 내가 잘못 본 건가? 야, 우리 바론 버프 먹고 던진 거니? 어이, 와! 정신승리. 야, 상대방 최후의 멋진 한타를 하고 서렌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해요.